안녕하세요. 청주 김피디 부동산 이야기의 대표 공인중개사 김피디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, 청주 율량동에 위치한 대원 일 차 아파트를 찾아왔는데요. 오늘 대원 일 차 아파트에서 주민들을 위한 가을 음악회를 열고 있습니다. 지금 이곳에 오시면 이렇게 보듯이 아, 풍성한 먹거리와 또 재미난 놀이시설들이 많이 아, 즐비해 있는데요. 여기가 아파트인지 아니면 야시장인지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. 아, 여기 보시면 아는 주민분들도 많고요. 예전 야시장들은 아, 위생적이지 못해서 야시장이 없어지는 추세인데, 이곳은 검증된 업체들만 이렇게 와서 깔끔하게 <laughs> 예, 예. <laughs> 어, 이게 깔끔한 업체들만 이렇게 엄선돼서 이렇게 들어오시네요.
아빠, 저거 뽑을래.
어, 조금 전까지 어머님들이 나오셔서 뭐 댄스도 추셨고, 그리고 노래자랑도 했었고요.
대나무 젓가락이나 볏짚에 말아서 즐겨 먹었다던 남도의 별미.
아, 그냥 뭐 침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.
아빠,
지금 저 김피디 그 어깨 위에는요, 어, 제 김피디 막둥이 서해가 옥마를 타고 있습니다. 아빠가 힘든지 안 힘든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다리만 아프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서해야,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줄래?
아빠, 나 저거 뽑으러 갈래.
어떤 거 뽑으라, 어떤 거, 어떤 거, 어떤 거?
저기, 저기 뭐 총으로 인형을 싸는 거 있거든?
음,
가짜 총인데 그게, 어, 그거 인형이 쓰러지는 거 있잖아.
음.
인형이 쓰러지는 거 가져갈 수 있어.
어, 김피디도 아홉 살짜리 막둥이 딸한테는 별 수 없습니다. 딸이 원하는 거를 뭐든지 해주려고 합니다.
왜?
청주에서도 보기 드문 아파트 행사입니다. 굉장히 훌륭하고, 어, 요 아파트 주민들, 동 대표님들도 굉장히 훌륭한 분들이신 것 같아요. 와, 이 먹거리 봐, 보, 보세요.
나오세요. 자, 준비됐어요? 자, 우리 앞에 어르신들께 인사 차렷 경례 인사하라고. 그렇지. 예, 자, 음악 주세요.
Je veux te voir bouger, vas-y remue tes formes. Suis-moi, tu vas kiffer, pas moyen que tu